할렐루야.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심으로 저희에게 부활의 소망으로 함께해 주시는 주님, 죄와 죽음에서 승리하심으로 저희에게 영원한 소망과 영원한 삶을 갖게 하신 것을 진심으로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오늘 주님의 날 저희들을 주님 전으로 불러주셔서 4월 첫 주 2부 성찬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거룩한 성찬 예식 위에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드려지는 예배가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는 우리 구원을 위하여 골고다 언덕의 길을 걸어가셨건만 우리는 오늘도 안목의 정욕에 따라 성공과 존경받는 위치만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주여, 주님께서 받아야 할 영광을 저희가 받으려 하지 말고 주님이 걸어가신 그 고난의 길을 따라가는 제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나의 이익을 위하여 조금도 양보 없었던 저희들입니다. 주여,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우리의 죄를 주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 주옵소서. 새 생명으로 새 영으로 새 마음을 부어주시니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저희 연약한 살과 피가 주님의 능력 안에서 선을 행하게 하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날마다 누리게 하옵소서. 보혜사 성령님이여, 우리 연약한 자에게 새 힘과 용기를 주옵소서. 창조주 성령님이여 오시옵소서. 초대교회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성령을 다시 한번 저희 교회와 성도들에게 불같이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인류 구원과 인류 행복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복음의 문이 열리는 교회가 되게 하옵시고 저희 인천순복음교회가 세계를 교구 삼아 선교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지역사회에서는 영향력 있는 칭찬받는 교회가 되어 가서 제자 삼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 내 집을 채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새 생명으로 변화받아 믿음으로 세상에 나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복의 통로, 나눔의 통로, 구원의 통로가 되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게 하옵소서. 주여, 하늘문을 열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하나님 아버지께 인도하는 사명을 사랑으로 감당케 하옵소서. 저희 모두가 부활과 구원의 산 소망이 넘치는 하나님, 또한 하나님의 이 나라의 민족이 살 길은 오직 믿는 자들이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는 길밖에 없는 걸 믿습니다. 4월 10일 제22대 국회의원 선거에 한 사람도 빠짐없이 참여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꾼들이 선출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기도하옵기는 국회에서 차별금지법이 악법이 제정되지 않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세대 간의 갈등, 또한 여야 지역 간의 갈등, 주님이 심각한 도덕적 불감증과 가치관의 정도가 이미 오염수에 넘치고 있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가 하수같이 흐르게 하옵소서. 자신들의 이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대변하는 정치, 이 나라 이 백성을 위하는 정치가 되게 하옵소서. 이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최용호 담임 목사님, 주님의 마음을 품고 눈물로 성도와 교회와 나라와 인류 구원을 위해 기도하오니 모든 목양사 위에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을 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목사님께 크신 은혜를 함께하시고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허락하신 말씀을 전하실 때 큰 능력이 나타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저희 모두가 부활과 구원의 산 소망이 넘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교회를 위해 항상 수고하시는 교역자님들에게도 은혜를 주셔서 교회를 섬기면 섬길수록 주님을 향한 사랑이 더하게 하옵소서. 기쁜 소리 베들레헴 찬양대와 오케스트라 위에 주님의 은총을 부어주시고 천군 천사가 함께하는 찬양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예배를 돕는 손길마다 복 내려 주시옵소서. 그들이 가정과 일터의 기쁨이 마르지 않게 하옵시고 육신이 연약하여 예배에 참석하지 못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기억하옵소서. 주님께서 찾아가서 친히 손 내밀어 고쳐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나이다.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지성전과 지교회도 동일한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주님께 드리는 예배가 우리 기쁨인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께만 영광 올려드리기 원하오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